안녕하세요. 듣는 뉴스 아지캐스트입니다. 오늘은 유명 셰프 임성근 씨를 둘러싼 논란에 대해 보내주신 뉴스들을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한 인물의 공개적인 고백이 어떻게 더 큰 파장으로 번졌는지 그 전말을 따라가 보죠.
네, 이번 뉴스는 단순히 그냥 한 번의 실수가 아니고요. 과거에 여러 사건들이 막 얽혀 있고 또 대중의 신뢰와 위기관리에 대한 아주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 뉴스를 한번 파헤쳐 보죠. 사건의 시작은 임성근 씨가 본인 유튜브 채널에 올린 그 고백 영상이었잖아요. 십 년에 걸쳐 세 번 정도 음주운전을 했다, 이렇게 밝혔죠.
바로 여기서부터 상황이 복잡해집니다. 이 고백이 언론 취재에 대응하기 위한 뭐랄까 선제적 조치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됐거든요.
아, 미리 그냥 선수 친 거 아니냐 이런 의혹이요?
그렇죠. 그리고 실제로 알려진 바에 따르면 그의 음주운전 전력이 세 번이 아니었어요. 네 번이었고 심지어 다른 도로교통법 위반 사례도 있었던 걸로 드러났습니다.
네 번이요?
네, 그러니까 고백의 진정성 자체에 대한 의문이 제기된 거죠.
바로 이 지점이 정말 흥미로운데요. 논란이 커지니까 임성근 씨가 최근 한 언론 인터뷰를 통해서 앞으로 방송은 하지 않겠다, 이렇게 활동 중단을 선언했습니다. 철면피가 아닌 이상 어떻게 얼굴을 들고 방송을 하겠나, 뭐 이런 심경도 밝혔고요.
그 결정은 여론의 압박이 얼마나 큰지를 보여주는 대목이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더불어 그는 인터뷰에서 업계 내 갑질 의혹에 대해서는 정말 아니다 라고 아주 강하게 부인했습니다.
아, 그 부분은 또 부인을 했군요.
네, 오히려 가짜뉴스 때문에 함께 일하는 중소기업 대표들이 피해를 보고 있다 이렇게 주장했죠.
그런데 여기서 또 큰 다른 과거가 드러납니다. 음주운전 외에도 과거에 노량진에서 주차 문제로 시비가 붙어서 쌍방상해로 벌금 삼십만 원 정도를 냈던 사실도 스스로 털어놓았어요.
음, 이 부분을 좀 더 큰 그림에서 보면 흥미롭습니다. 한 가지 의혹을 해명하는 과정에서 또 다른 과오를 스스로 공개한 셈이잖아요.
맞아요. 왜 굳이 그걸 또 꺼냈을까요?
이게 현재 위기를 어떻게든 투명하게 매듭지으려는 시도일 수도 있고요. 혹은 이미 걷잡을 수 없이 커진 논란 속에서 나온 어떤 복잡한 심경의 발로일 수도 있습니다.
결국 이 뉴스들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한 인물의 고백으로 시작해서 사실관계의 불일치, 추가적인 과거사 공개, 그리고 결국 방송활동 중단 선언까지 정말 복잡한 사건입니다.
여기서 이제 중요한 질문이 생기는 겁니다. 대중 앞에 서는 인물에게 있어서 진정한 책임이란 과연 무엇일까? 이번 사건은 완전한 투명성과 그 시점이 대중의 인식을 어떻게 좌우하는지 보여주는 사례가 될 것 같아요. 임성근 씨는 현재 별도의 사과 영상을 준비 중이라고 하는데요.
이 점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미 신뢰에 이렇게 큰 흠집이 간 상황에서 그가 내놓을 추가적인 메시지가 과연 대중의 마음을 되돌릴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듣는 뉴스 아주캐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